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뒤에 분과 활짝 웃으면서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어느 날 알렉산더 대왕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자신의 신하들에게 선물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신하에게는 재산을 나누어 줍니다. 어떤 신하에게는 영토를 과감하게 떼어주기도 합니다. 어떤 신하에게는 높은 지위를 내어주기도 합니다. 옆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신하가 염려가 되어서 대왕에게 말합니다. 대왕님, 이렇게 다 나누어 주다가는 대왕님 나중에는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염려가 됩니다. 이렇게 대왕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알렉산더 대왕이 웃으면서 절대로 그렇지 않다네. 나에겐 가장 소중한 희망이 남아있다네. 할렐루야. 나에겐 가장 소중한 무엇이? 희망이 남아있다네. 오늘은 새해 두 번째 주일로 알렉산더 대왕만큼이나 가장 큰 희망을 꿈꾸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미리 겁을 먹거나 세상을 포기하며 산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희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비록 세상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어떤 사람? 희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희망을 꿈꾸고 희망을 말하고 희망을 선포하는 그러한 귀한 복된 희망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미래의 희망을 주셔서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시편 71편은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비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슬픔, 고통을 호소한 노래입니다. 안타까움을 시로 호소한 노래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지금 다윗의 상황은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왕의 자리를 빼앗기고 궁궐에서 쫓겨났으니 얼마나 참담한 심정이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아들에게 빼앗겼으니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누구를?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멘. 그리고 희망을 노래합니다. 저는 오늘 다윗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서 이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도, 아니 나 자신이 다윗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며 희망을 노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희망이 왜 중요한가? 따라합시다. 희망은 인간의 생존 에너지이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왜 희망이 중요하냐? 희망은 인간의 살아갈 생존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희망을 먹고 사는 존재다라고 했습니다. 인간은 뭘 먹고 사는 존재? 희망을 먹고 사는 존재예요. 그래서 성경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희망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했습니다. 내일의 희망이 있으면 아무리 힘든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인간은 참을 수 있습니다. 인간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압니까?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가난한 사람도 병든 사람도 배우지 못한 사람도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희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다윗은 자녀들 문제로 피눈물을 흘린 아버지입니다. 가정마다 문제 없는 가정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 괜찮은가 싶으면 저쪽에 하나 문제가 있고, 저쪽에 괜찮나 싶으면 이쪽에 문제가 있고, 다윗도 아무 보잘것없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다윗의 아들들 때문에 다윗은 눈물 흘립니다. 그런데도 쿠데타를 일으켰던 아들이 죽자 다윗이 압살롬아, 내 사랑하는 압살롬아 통곡하며 눈물 짓던 아버지였습니다. 비록 아들이 내 자리를 쫓아나고 왕의 자리에 앉았지만 그런 아들이 죽자 다윗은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 하며 눈물 흘리며 이 시를 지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 많은 노구 다윗이 잘 버텨내며 승리를 노래한 이유는 그에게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에게 희망마저 없었다면 즉시 무너지고 말았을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공기가 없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사람에게 희망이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희망은 실로 인간의 생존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정신적 지주 에너지입니다. 야곱은 죽는 순간에도 가나안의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야곱처럼 끝까지 희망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희망을 포기하는 순간 사단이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도전이 있고 기도할 때는 사단이 얼씬도 못합니다. 그런데 내가 꿈이 사라지고 희망이 사라지고 기도가 사라지면 그 자리에 즉시 기다렸다는 듯이 사단이 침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 기도하라. 시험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참소가 특기인 사탄이 그 기회를 놓칠 리가 없죠. 두 번째, 참 희망이 없는 세상. 이 세상은 장망성과 같습니다. 장망성, 말 그대로 장차 망할 성읍, 멸망의 성, 파멸의 도시와 같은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부르짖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말하는 희망은 참 희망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희망은 다 유한하고 불완전합니다. 세상의 물질이 희망입니다. 세상의 권세가 희망입니다. 세상의 인맥이 희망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 물론 여러분 그런 것들이요, 세상 살아가는데 필요합니다. 물질 필요합니다. 권력 필요합니다. 인맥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영원한 우리 인생을 보장해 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만일 그런 것에 우리가 희망을 걸면요, 언젠가는 실망하게 돼요. 다윗을 보세요. 그렇게 믿었던 자기 친아들, 그리고 평소에 충신으로 행동했던 자기의 신하들, 백성들에게 배신을 당했잖아요. 그토록 대단해 보이던 왕권도 그 많던 재산도 위기 상황이 닥치니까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아니했습니다. 자신을 지탱해주고 붙잡을 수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누누이 말합니다. 시편 146편 3절 4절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귀인을 의지하지 말랍니다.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간답니다. 창세기 잠언 23장 5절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잠언 23장 5절에 보니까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스스로 날개가 달렸나니. 재물에는 뭐가 달렸어요? 날개가 달렸답니다. 날개가 달렸기 때문에 하늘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간다는 겁니다. 물질은 영원히 내 인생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물질이 영원히 내 곁에 있는가 싶었는데 잠시 후에 보면 마치 날개 달린 독수리처럼 다 사라지고 말아요. 제가 지난주 신년초에요, 50만 원이 생겼어요. 뭐 놀라지도 않으시네. 지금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하나도 없어요. 저는 돈이 들어오는 순간 자꾸 생각이 나요. 선물할 사람도 생각나고 식사 대접할 사람도 생각나고 이 사람 저 사람이 다 떠올라요. 저에게 들어오는 돈은 다 발 달린 돈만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도 돈이 귀하고 좋은 줄 알아요. 제가 쓸 줄 모르고 인색한 목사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니면 쓰고 베풀고 나눠주는 목사였으면 좋겠어요? 1번, 2번. 그럼 당신들도 그렇게 해야지. 나는 해도 되고 여러분들은 안 되는 겁니까? 저는 아무리 봐도 모을 줄은 모르고 쓰는 은사는 있는 것 같아요. 쓰는 은사. 여러분, 제가요 욕심이 많아서 쓸 줄 모르고 모으기만 하면 누가 욕먹어? 교회가 욕먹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욕먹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신정교회 다닌다고 말하면 신정교회 목사님 잘 쓸 줄 알고 좋은 일도 많이 한다, 그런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신정교회 다닌다고 했더니 신정교회 목사님은 인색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그런 소리 들으면 좋겠어요. 어? 밖에 나가서 신정교회 다닌다는 자부심을 갖고 아멘? 그렇게 말해도 됩니다. 아멘. 그래요. 고린도전서 7장 31절에 보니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세상의 모든 것들은 신속하게 휙 없어진다는 말입니다. 평소에 권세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118편 8절 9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할렐루야. 사람을 믿는 것보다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것이 훨씬 더 복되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무슨 말입니까? 권력 있는 사람, 정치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을 믿는 것보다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게 훨씬 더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돈 있는 사람 따라가지 말고, 권력 있는 사람 따라가지 말고, 명예 있는 사람 따라가지 말고, 예수님, 예수 믿는 사람 따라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언제나 믿음의 대상도 신뢰의 대상도 아닙니다. 저도 믿지 마세요. 저도 많이 조금은 신뢰하되 너무너무 신뢰하지 마십시오. 그저 사람은요, 용서와 사랑의 대상일 뿐입니다. 아멘. 사람은 어떤 대상이에요? 용서의 대상, 사랑의 대상. 여러분, 남편이 항상 사랑스럽겠습니까? 아내가 항상 사랑스럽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은 용서하고 사랑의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이렇더라고요. 이 사람의 관계가 여러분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 그리고 이 사람의 관계는 상대가 누군가에 따라서 확 달라져요. 이 기독교인 이비인후과 의사에게 두 목사님이 진료를 받으러 왔어요. 두 목사님 다 성대가 너무 과다하게 사용해서 치료받으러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사님 병원에 온 거예요. 두 목사님이 성대가 아파서. 첫 번째 목사님에게 의사가, 목사님은 성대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설교를 하실 때 목소리를 낮춰 하시고 가급적 찬송은 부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처방을 했어요. 두 번째 목사님에게도 처방을 내렸는데 두 번째 목사님에게는 이렇게 처방을 해요. 목사님은 성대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가급적 설교를 짧게 하시고 찬송도 짧은 것으로 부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두 분 목사님이 병원 문을 나간 후에 이를 지켜본 간호사가 의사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볼 때는 두 분 다 똑같은 증세인데 어떻게 다른 처방을 내렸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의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번째 목사님은 우리 교회 목사님이거든. 여러분, 이 세상은 똑같은 상황인데도 상대가 누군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심지어는요, 음식점에 가도 상대가 누군가에 따라서 반찬도 또 한두 개 더 내어놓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권세자들도 자기 자신의 신변의 안전도 보장하지 못하는데 누가 누구의 안전을 보장해 준단 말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외에는 인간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존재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그리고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세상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상 것에 희망을 겁니다.
혹시나 하는 막연한 기대를 가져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근거 없는 희망, 실제 없는 희망입니다. 그래서 흔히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인생을 알면서도 속고 모르면서도 속고 속아서 사는 것이 인생이다. 그런 말을 종종 합니다. 여러분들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럴 때 많이 있잖아요. 그죠? 알면서도 모르는 척 넘어가고 또 속아줄 때 어쩌면 그런 모습이 바보 같은 인생이 아니라 더 아름답고 보기 좋은 인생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알면서도 속아주고 모르면서도 속아주길 축복합니다. 나도 그 사람이 잘못한 거 다 알아. 그러나 그냥 눈 감아주는 거예요. 굳이 꼭 그 사람에게 이거 잘못했다고 끄집어내지 말라는 말이에요. 어쩌면 그런 모습이 바보 같은 인생이 아니라 더 아름답고 보기 좋은 인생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참 희망이 없는 세상, 장망성과 같은 세상입니다. 마지막 유일한 희망은 생명이신 나의 하나님이시다. 아멘. 욥기 14장 7절에 보니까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할렐루야. 이런 구절 들어봤어요? 이런 구절 들어봤어요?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욥기 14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요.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나무처럼 다시 움이 나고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레미야는 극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믿고 행동으로 그의 믿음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은혜 받았다. 그러면 그 은혜 받은 모습을 간직하지 말고 이웃에게 행동으로 보여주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 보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여러분, 신앙생활은 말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동네 슈퍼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 가게에 찾아오는 사람마다 그 동네에 새로 부임해온 목사님이 아주 설교를 잘한다고 손님들에게 막 칭찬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가게 주인은 교회 다니지 않아요. 목사님을 본 적도 없고 설교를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가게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목사님 새로 바뀌었는데 설교도 잘한다고 이렇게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당신은 교회 다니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목사님이 설교를 잘 하는지 아십니까? 물었습니다. 가게 주인이 웃으면서 하는 말이, 나는 교회 다니지 않아서 그 목사님 얼굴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목사님이 새로 부임하신 후에 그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외상값을 잘 갚거든요. 그러랍니다. 주위 분들은 신정교회 목사가 누구인지 또 어떻게 생겼는지 설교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관심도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통해서 지역에서 우리 교회가 어떠한 교회인지 또 어떠한 목사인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저뿐이겠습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도 하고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기도 하는 거예요. 다행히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이웃에서, 사업장에서 모범이 되어 잘 섬김으로 우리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나 있어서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정말 여러분들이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의 믿음이 행함으로 열매를 맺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보실까요? 겉모양이 달걀이라고 해서 모든 달걀이 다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생명이 있는 정란 달걀과 생명이 없는 무정란 달걀이 있습니다. 정란은 어미 암탉이 품고 있으면 온도만 맞추어주면 그 안에서 새로운 생명인 병아리가 삐약삐약 나오지만, 무정란은 아무리 품고 있어도 생명을 결코 기대할 수 없습니다. 정란은 생명인자를 소유하고 있는 살아있는 달걀이고, 무정란은 생명인자가 없는 죽은 달걀입니다. 이것은 생명과 죽음의 차이입니다.
생명이 있느냐? 그 안에 생명이 있느냐? 하나님의 영이 있느냐? 아니면 생명이 없느냐? 중요한 문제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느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숨쉬고 있느냐? 생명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부르짖으며 고백합니다. 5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사람이라, 신뢰한 분이라. 오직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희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희망이신 하나님은 전지전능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에 보니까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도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도 아니하리라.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주님은 결단코 우리 성도를 포기하실 수 없으신 겁니다. 하나님은요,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거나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저는 예수 믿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어떻게 대우하셨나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또 생각해 봅니다. 내가 목회자가 아니고 다른 길로 갔다면 어땠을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예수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목회자가 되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그 생각만 하면 은혜가 되고 눈물이 절로 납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도 나를 떠난 적도 없으십니다. 나 자신의 믿음이 부족해서 스스로 힘들어했던 적은 있지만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나를 떠나신 적도 버리신 적도 없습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복음성가 가운데 오 신실하신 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해 볼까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내 너를 떠나지도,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그렇습니다. 세상은 때로 우리를 실망시키고 속이지만 하나님이 그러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내 곁에 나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희망입니다. 심지어 죽음이 닥쳐와도 나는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신데 나는 하나님을 실망시킨 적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 내 안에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성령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올 한 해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